오늘 낭독할 책은 관계와 소통의 심리학 표현해야 사랑이다입니다. 지은이 이민규. 심리학 박사, 임상심리 전문가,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명예교수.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1%만 바꾸면 된다는 삶의 철학을 널리 퍼뜨리며 1% 행동 심리학자로 불리고 있다. 이 책은 총 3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부 Why? 감정소통 왜 중요한가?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다. 2부 What? 행복한 관계 무엇이 다른가? 끌리는 부모는 1%가 다르다. 3부 How? 사랑의 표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멀리 내다보되 작게 시작한다. 네, 낭독하겠습니다. 1부의 앞부분 낭독하겠습니다. 좋아하면 판단할 필요가 없다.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합리화하는 존재다. 레온 페스팅거. 아이가 초등학교 때는 안 그랬는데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점점 학교 가기 싫어하죠. 물론 공부할 내용이 많아지니까 그렇겠죠. 그런데 어느 날은 시간표를 보면서 이 선생님 수업이 1교시네? 빨리 가자. 이럴 때도 있죠. 반대로 아우 짜증나. 그렇지 않아도 학교 가기 싫은데 이 선생님 수업이 첫 시간이라고? 이런 날도 있겠죠. 그런데 두 선생님이 동시에 숙제를 내준다면 아이는 과연 어떤 숙제부터 할까요? 네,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당연히 좋아하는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먼저 할 것입니다. 집에서 심부름 시킬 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입만 열면 옳은 말만 따발총처럼 한 해대는 정말 짜증나는 엄마가 엄마 사이다 한 병만 사다 줄래? 할 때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도 맞장구를 쳐주고 장난도 잘 받아주는 좋아하는 아빠가 아빠 목마른데 콜라 한 병만 사다 줄래? 할 때 아이의 반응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가 방바닥에서 엉덩이를 떼는 리액션 타임, 어느 쪽이 더 빠를까요? 옳은 말만 따발총처럼 해대는 짜증나는 엄마가 심부름을 시키면 아이는 심부름을 할 수 없는 이유를 101가지는 찾아낼 것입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아빠가 부탁을 하면 뭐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김 부장님 아침에 맨 처음 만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다. 그런데 박 부장님 회식하자고 할까봐 겁난다. 자기 돈 내고 술을 사줘도 짜증나는 상사가 있죠. 부하 직원들은 어떤 상사와 프로젝트를 할 때 데이트 약속을 취소하고 밤을 새워서라도 그 일을 끝내려고 할까요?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다. 이상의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여러분은 이미 결론을 내리셨죠? 첫 번째 결론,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일까요? 아니면 감정적인 존재일까요? 네, 인간은 절대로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다. 단지 합리적이려고 애를 쓰는 존재일 뿐이다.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결론, 사람은 좋아하면 판단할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전이 현상이라고 합니다. 감정전이는 한 대상에 대한 감정이 그와 관련된 다른 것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에요. 감정전이 현상은 긍정적인 방향뿐 아니라 부정적인 방향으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누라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을 보고도 절하고 싶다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아내가 예쁘잖아요. 그러면 아내가 살았던 시골집 마당 구석에 박혀있는 소를 맸던 쇠말뚝을 보고도 절하고 싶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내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말뚝으로까지 전이 되니까요. 부정적인 감정도 마찬가지겠죠. 스님이 미우면 그가 입은 가사조차도 싫다. 시댁이 싫으면 시금치도 안 먹는다. 이런 속담이나 유행어는 모두 어떤 사람이 꼴보기 싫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은 말할 것도 없고 그와 관련된 사물조차도 싫어진다는 부정적인 감정 전이 현상을 잘 나타내는 말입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이 싫으면 그와 관련된 모든 것이 다 싫어집니다. 어떤 독자는 옆집 개를 무지 예뻐했는데 옆집과 말다툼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죄 없는 그 개조차도 너무 싫어지더라고 했습니다. 이런 긍정적 및 부정적인 감정적 현상 때문에 미운 사람 고운 데 없고 고운 사람 미운 데 없다는 말이 생겨난 게 아닐까요? 감정전이 현상은 한 사람의 말이나 행동 그리고 관련되는 사물뿐 아니라 그 사람과 관련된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소정이 엄마를 정말 싫어한다? 그런데 어느 날 지희 엄마가 내가 싫어하는 소정이 엄마하고 아주 다정하게 밥을 먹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다. 그 순간 나쁜 감정이 없었던 지희 엄마조차도 싫어지지 않나요? 왜 그럴까요? 소정이 엄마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지혜 엄마에게 전이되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감정전이 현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디서 누구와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이 감정전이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에게 존경받는 교사가 되고 싶다. 나중에 늙어서 자녀가 함께 살고 싶어하는 부모가 되고 싶다. 어떤 일을 지시하건 부하 직원들이 무조건 믿고 따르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다. 이런 사람이 되려면 무엇이 중요할까요? 지식, 행동, 말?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그들에게 어떤 감정적인 전이를 유발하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심리학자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감정전이 현상이 얼마나 막강한 위력을 발휘하는지 실험으로 검증해냈겠죠. 여러분에게 그런 실험들을 이것저것 소개하고 싶지만 좀 복잡하니까 제가 수업 중에 학생들과 해왔던 간단한 실험이 있었는데 같이 한번 해볼까요? 꼴 보기 싫은 사람이 가장 꼴 보기 싫을 때는? 학생들에게 꼴 보기 싫은 사람 한 명씩만 떠올려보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도 꼴 보기 싫은 사람 있죠? 한 명씩만 떠올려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가 가장 꼴 보기 싫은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학생들이 꼽은 1위는 무엇일까요? 1위는 바로 그 사람이 미소 지을 때였어요. 놀라운 결과 아닙니까? 그래서 감정전이 현상을 배우지 않은 다른 클래스의 학생들에게 질문했습니다. 학생, 미소는 좋은 거예요? 아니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다음 학생은? 선생님, 미소가 왜 나쁩니까? 다음 학생은? 선생님, 별걸 다 물어보시네요. 10명에게 물어보면 10명 모두 미소는 좋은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미소가 왜 좋은데? 이렇게 다시 물어보면 학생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당연히 학생들의 대답은 이렇게 합니다. 선생님, 미소를 지으면 우리 자신도 행복하지만 세상이 평화로워지잖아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난 다음에 다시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꼴 보기 싫은 사람이 미소를 지을 때는 학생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지겠죠? 아, 교수님 그거 아니죠. 그리고 다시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아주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서 어떤 행동을 할 때가 가장 가증스러울까? 학생들의 반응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친절한 행동을 할 때였습니다. 이것 역시 놀라운 결과 아닙니까? 미소를 짓는다거나 친절한 행동은 절대로 나쁜 행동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면 그것은 감점 요인에 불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하셨다면 이미 경험해 보셨죠? 아무리 사랑해서 결혼했다고 해도 가끔씩 부부싸움 하잖아요. 부부싸움 하는 순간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꼴보기 싫을까요? 당연히 배우자겠죠? 아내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남자 정말 꼴보기 싫다. 점수를 매겨보자. 너무 꼴보기 싫기 때문에 0점도 아니에요. 마이너스 10점. 그런데 다음날 부부 동반 모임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다른 아내의 사람에게 아주 환한 미소를 지어요. 그리고 친절하게 그 여자에게 자리를 권했어요. 이 순간 마이너스 10점은 플러스 쪽으로 이동할까요? 아니면 마이너스 쪽으로 이동할까요? 당연히 마이너스 쪽으로 이동합니다. 어우, 이 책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제가 앞에 좀 일부분만 낭독을 해봤는데 정말 나는 관계가 좀 힘들다, 소통을 잘하고 싶다, 심리학 책 좀 한 권만 좀 읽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책은 꼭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